아니, 그래서 진짜 안 보태주겠다는 거야. 그걸 안 보태주겠다고? 몇 번을 말해. 절대 안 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엄마. 다 같이 망할 일 있어. 아이고, 내가 진짜 억울해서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 야, 이놈아, 내가 네 아빠 너희들 나이 열다섯 살에 먼저 보내고 혼자서 이악 물고 너희들 둘을 키웠어. 변변한 집 한 칸 없이 월세 전세 전전하면서 너희들 대학까지 보낸다고 내 옷 한 번 제대로 사 입은 적이 없다. 그렇게 힘들게 키워놨는데 형이라는 놈이 동생 장가 가는데 도움은 못 줄 망정. 너무하는 거 아니냐? 엄마 고생한 거 나도 알아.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잘 하려고 하고 있잖아. 근데 내가 왜 동생까지 챙겨야 되는데 그건 아니잖아. 엄마, 저놈 저 나이 먹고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거 보면 모르겠어. 지금까지 지 힘으로 한 게 뭐가 있냐고. 학창시절에도 허구한 날 친구들이랑 몰려다니면서 사고치고 엄마랑 내가 그거 수습하고 엄마 모아둔 돈도 저 새끼 저거 합의금으로 날린 게 몇 번이냐고. 근데도 엄마는 자식이라고 그런 소리가 나와. 저거 봐봐. 하다 하다 이젠 결혼도 지 힘으로 못하고 도와달라고 하잖아. 야, 이 미친 새끼야. 책임도 못 질 거면서 왜 임신을 시켜? 하물며 피임이라도 제대로 하던가. 야, 너 말 그따위로 할래? 네 동생이 뭐가 어때서 그래? 너는 왜 매번 동생한테 그렇게 말을 하는 거냐고. 내가 틀린 말 했어. 저 새끼 저게 회사를 똑바로 다닌 적이 있어. 알바를 꾸준히 한 적이 있어. 매번 힘들다 핑계만 대고 그만두기 일쑤였잖아. 엄마는 그렇게 당하고도 몰라. 자식이라고 그만 좀 감싸라고. 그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 엄마가 매번 해주려고 하니까 저 새끼 저게 이제는 지의 임신한 여자까지 책임져 달라고 하고 있잖아. 아, 몰라. 나 저놈이랑 말 안 해. 엄마가 알아서 해. <laughs> 형님, 저희 좀 도와주세요. 네? 저 아주버님이랑 저 사람이랑 저렇게 싸우는 거 못 보겠어요. 형님, 형님이 아주버님한테 말 좀 잘 해주세요. 네? 형님이랑 저랑 나이도 같잖아요. 같은 여자 입장에서 서로가 서로를 이해할 수 있잖아요. 네? 형님. <laughs> 일단 진정 좀 하고 동서 일단 앉아봐요. 아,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 여보, 나랑 잠깐 얘기 좀 해. 잠시 후. 여보, 일단은 얘기를 다시 들어보자. 도련님이랑 동서가 무슨 계획이 있는 건지 일단 드러나 보고 그때 가서 결정해도 늦지 않잖아. 계획은 무슨 계획, 뻔하지 뭐. 돈 달라는 거잖아. 돈이 어디 있어서 줘. 그래도 일단 한 번만 더 들어보자. 어? 저렇게 동서가 우는데 어떻게 그냥 가. 가서 다시 얘기해봐. 응? 아휴, 알겠어. 일단 드러나 보자. 곧바로.
그래서 뭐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인데? 너 계획은 있냐? 어? 여보, 일단 들어보자고. 어, 그게 그러니까 형. 아주버님, 저희가요, 어머님 모실 생각이거든요. 저희가 모시고 같이 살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님 지금 사시는 집 전세금 빼고요. 아주버님이 저희한테 오천만 원만 빌려주세요. 네? 그렇게 안 될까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제발요. 뭐라고요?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 집을 뺀다고요? 엄마한테 허락받은 거예요? 엄마, 이거 맞아? 엄마도 아는 사실이냐고. 그래, 내가 허락했다. 내가 허락했어. 아니, 아, 그럴 거면 엄마 집 빼고 그 전세금으로 집 구하면 되는 건데 왜 오천을 빌려달라고 하는 건데요? 이해가 안 되네. 아주버님, 어머님 전세금 빼봤자 그거 얼마나 되겠어요. 그 돈으로 어머님, 저 이 사람 이렇게 세 명 같이 살기도 비좁은데 이제 몇 달 있으면 애도 나올 텐데 너무 비좁으면 저희 셋 다 힘들어질 것 같아서 조금만 더 큰 집으로 구하려고 오천만 원 빌려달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희 진짜 열심히 잘 살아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돈은 꼭꼭 갚을 테니까 저희 한 번만 도와주세요. 아주버님, 형님. <laughs> 엄마, 진짜 허락한 거 맞아? 이 집 뺀다잖아. 그래, 내가 허락했어. 그럼 어쩌겠냐. 이제 곧 애 나오는데 가족이 도와줘야 하는 게 맞는 거지. 네가 이런 상황이었으면 둘째 내가 너희 안 도와줬겠어? 맞아, 형. 난 만약 형이 이런 상황이었으면 무조건 도와줬을 거야. 근데 이 새끼가 입만 살아서 누가 사고 치래? 어? 아주버님, 화만 내지 마시고 제발 저희 좀 도와주세요. 여보, 그냥 그렇게 하자. 아, 알겠어. 대신 조건이 있어. 너희들이 어머님 모시는 조건으로 빌려주는 거니까 확실하게 모셔. 불편하게 해드리지 말고. 알겠어? 당연하지, 형. 그럼요. 저희만 믿으세요. 그리고 오천만 원 빌려주면 언제 갚을 건데? 아, 빌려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차용증 쓰세요. 네? 차용증이요? 형님, 가족끼리 뭐 그렇게까지. 가족끼리니까 더 확실하게 해두는 게 맞는 거예요. 정말로 갚을 생각이 있으면 차용증 쓰는 게 뭐 어렵겠어요. 우리가 이자를 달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오 년 안에 원금만 갚으세요. 가능하겠어요? 오 년이요? 네, 충분하죠. 당연하죠. 그치, 여보? 오 년? 오 년에 오천만 원 힘들지 않... 일단 알겠다고 하라고. 길거리에서 애 낳을 거야?
오 년 안에 무, 무조건 갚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지켜본다, 너. 감사해요, 아주버님. 감사해요, 형님. 어머님, 저희가 잘 모실게요. <laughs> 그래, 그래. 그만 울거라. 오 년 후. 여보세요? 네, 어머님. 아가, 뭐 하고 있니? 아, 저 일하다가 잠시 쉬고 있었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어? 아, 아니, 그게 이번 달 용돈 보내준 거 잘 받았다고. <laughs> 아, 네네. 근데 어머님 목소리가 안 좋으세요. 어디 편찮으세요? 아니, 그게 저 말씀하세요. 괜찮아요. 아니, 그 말이다. 달마다 주는 용돈 말이다. 그거 좀 올려주면 안 되겠니? 네? 용돈이요? 지금 드리는 삼십만 원으로 부족하세요? 어머님 노령연금이랑 유족연금이랑 제가 드리는 용돈까지 하면 충분하실 것 같은데. 어머님 옷이나 화장품 같은 것도 제가 다 사드리고 있어서 여쭤보는 거예요. 아니면 어머님 혹시 어디 편찮으신 데 있으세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둘째네 애들도 커가는데 내가 좀 더 챙겨줘야 하지 않겠나 싶어서 그런 거지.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어머님이 동서네를 챙긴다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 아니, 뭐 애들 크는데 돈 많이 드니까 내가 애들 부담 좀 덜어주려고 한 일 년 전부터 매달 둘째네한테 오십만 원씩 주고 있거든. 뭐라고요? 아니, 그걸 어머님이 왜 주세요? 돈을 줘도 동서네가 어머님한테 드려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아휴, 걔들이 돈이 어딨니? 내가 주는 게 맞는 거지. 아무튼 내가 괜한 소리를 한 것 같구나. 이만 끊으마 못 들은 걸로 해라. 어머님, 어머님, 여보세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잠시 후. 여보세요? 동서 나야. 네, 형님 무슨 일이세요? 동서, 내가 어머님한테 얘기 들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뭐가요? 무슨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머님이 동서네한테 매달 오십만 원씩 주고 있다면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아, 그거요. 그게 왜요? 저희가 어머님 모시고 사는데 당연한 거죠. 뭐라고? 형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애들은 점점 커가는데 어머님까지 모시는 게 돈이 한두 푼 드는 줄 아세요? 형님은 가족 행사 있거나 일 년에 두 번만 오시면 되지만 저희는 매일같이 어머님이랑 같이 살아야 하는 거라고요. 형님이 생각을 해보세요. 시어머님 모시고 사는 게 그게 쉬울 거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돈을 줘도 동서네가 어머님한테 드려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냐고.
아휴, 형님도 참 말 안 통하시네요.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요, 형님이 지금 저한테 이렇게 전화해서 따지듯 말씀하시는 것도 어처구니가 없어요. 뭐? 뭐라고? 어처구니가 없어? 동서 지금 말 다 했어? 우리가 동서네 결혼할 때 오... 형님, 저 지금 많이 바쁘거든요. 하실 말씀 다 하신 거죠? 저 전화 끊어도 되는 거죠? 이만 끊을게요. 아니, 동서, 여보세요? 이것들이 진짜 미쳤나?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삼십 대 후반 된 여자입니다. 동서랑 저랑 나이가 같아요. 동서 부부는 현재 시어머님과 살고 있고요. 저희 남편은 시어머님이랑 성격이 안 맞아서 붙어만 있으면 큰 소리가 나곤 해요. 반면 도련님, 즉 시동생은 어머님과 사이가 엄청 좋은 편이에요. 덕분에 제가 편하게 사는 건 사실이기도 해요. 일 년에 많아봐야 열 번 정도 어머님을 뵙고 있어요. 남편은 따로 챙길 필요 없다고 하지만 양심상 제가 매달 어머님께 삼십만 원씩 용돈을 보내드렸고요. 노령연금, 유족연금, 그리고 용돈까지 하면 그냥 어머님 쓰고 싶은 것 쓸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어머님께서는 매달 동서한테 오십만 원씩 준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동서는 그걸 당연하듯이 생각하더라고요. 자기네가 어머님 모시고 사는데 그 정도는 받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결혼할 때 저와 남편이 빌려준 오천만 원, 저희 그 돈 아직 구경도 못했거든요. 오 년이나 지났는데 갚을 생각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알아서 갚을 줄 알았는데 말을 안 하니 빌려준 돈이 없어진 줄 아는가 봅니다. 그 돈 안 받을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요즘 하는 짓을 보니 꼭 받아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달 후. 여보세요. 그래, 큰아가. 어머님, 저예요. 이번 달에 오십만 원 보내드렸어요. 아이고, 그래 그래 고맙다 얘. 근데 뭐하러 이렇게 많이 보냈어. 삼십만 원만 보내도 되는데. 저번에 내가 얘기한 것 때문에 그런 거지? 내가 괜한 소리를 해가지고 미안하구나. 아니에요, 어머님. 그냥 쓰세요. 그래, 고맙다. 어머님, 어머님! 아이고, 깜짝이야. 어? 어, 왜 그래? 왜 그러니? 아, 진짜. 어머님, 저희 빨래 어머님 빨래 같이 넣지 말라고 몇 번을 말씀드려요. 몇 번을. 아니, 나는 번거로울까봐 그랬지. 어머님, 생각이 없으세요? 위생적으로 안 좋은 거 모르시겠냐고요.
어? 위생 쪽으로? 어머님 때문에 우리 애들 피부병이라도 걸리면 책임지실 거예요? 어머님 돈 있으세요? 왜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들으세요? 이게 지금 무슨 소리야? 내가 무슨 피부병이. 그래, 미안하구나. 내가 생각이 짧았나 보구나. 앞으로는 안 그러마. 아침부터 짜증나게. 그리고 어머님, 형님이 돈 보내줄 때 되지 않았어요? 형님한테 돈 들어오면 저한테 바로 보내세요. 아시겠어요? 그래, 안 그래도 보내려고 했다. 근데 나 지금 너희 형님이랑 통. 아니, 그리고 형님네는 왜 저희한테 생활비 안 주는 거예요? 생활비? 그게 무슨 소리니, 아가. 첫째 내가 너희한테 생활비를 안 주냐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저희가 어머님 모시고 살고 있는데 형님은 어머님한테만 매달 꼴랑 삼십만 원씩 주고 있다면서요. 그걸 왜 어머님한테 줘요? 저희한테 줘야죠. 안 그래요? 어머님이 형님한테 말씀하셔서 다음 달부터는 어머님 용돈 따로 저희 생활비 따로 이렇게 보내라고 하세요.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아우, 진짜 짜증나게. 어머님. 어, 그, 그래. 어머님 지금까지 동서한테 이런 취급 받으면서 사신 거예요? 방금 동서가 어머님한테 한 말들 제가 다 들었어요. 아, 아니다. 내가 죄가 많아서 그런다. 그러니 신경 쓰지 말거라. 내가 알아서 하마. 알겠지? 미안하구나. 이만 끊으마. 여보세요? 어머님, 어머님! 카페. 용돈 말고도 너희가 다 부담하고 있는 거야? 음, 어머님 병원 가시거나 큰돈 들어갈 때마다 우리가 다 부담하거든. 형제간에 돈 때문에 실랑이 하는 거 싫어서. 그래서 그냥 수입이 더 많은 우리가 큰돈은 다 부담하는 편이야. 그것뿐만 아니라 가족 외식이나 조카들 용돈까지 볼 때마다 넉넉하게 주고 있거든. 시댁에 틈틈이 과일이며 고기도 사서 보내고. 나 왜 이렇게 주절주절 다 얘기하고 있니? 내가 진짜 어이가 없긴 한가 보다. 야, 근데 너희 동서 진짜 뻔뻔하긴 뻔뻔하다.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 그러게, 우리가 사정을 잘은 모르지만 너희가 돈도 빌려줬었다며 오천만 원. 음, 오 년 전에 동서 결혼할 때 빌려줬었어. 야, 근데 말을 그렇게 한다고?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듣는 내가 다 어이가 없다. 은혜를 원수로 갚네. 나랑 남편은 솔직히 그 돈 줬다고 생각하고 안 받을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동서하는 꼬락서니 보니까 너무 괘씸해서 받아야겠더라고. 야, 그걸 왜 안 받아? 오천만 원이 누구 집 개 이름이니? 그, 야. 왜? 우리 집 개 이름 오천만 원이잖아.
아, 맞네. 너는 왜 걔 이름을 그렇게 지어가지고. 이름 따라간다고 돈 좀 들어올까 싶어서 그랬지. 아무튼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무조건 받아야지, 무조건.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더니 딱 그 짝이네, 완전. 그러니까 말이야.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 그냥 참지 말고 이번에 확실하게 밟아버려. 나도 그래서 일단 마지막으로 동서한테 전화해보고 결정하려고. 이게 지금 협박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머님한테 들어보니까 동서가 앞으로 우리 달마다 생활비 안 보내주면 시동생이랑 이혼하겠다고 했다 하더라고. 참나, 내가 어처구니가 없어서. 지렁이 쌈 싸먹고 있네. 이혼은 지들 사정이지 그걸 왜 너한테 떠넘겨? 완전 미친 거 아니야. 너 절대 지지 마. 알겠지? 음, 그럴 생각이야. 어머님한테 대하는 거 보니까 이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아. 다음 날. 네, 여보세요? 동서, 나야. 네, 형님, 무슨 일이세요? 동서가 우리더러 매달 어머님 용돈에 동서네 생활비까지 달라고 그랬다면서? 너무한다는 생각 안 들어? 뭐가 너무한데요? 너무한 건 형님이죠. 형님, 사람 입 하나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 줄 아세요? 저희가 어머님 모시느라 얼마나 힘든 줄 아냐고요. 그거 알면 너무하다는 말 못하죠. 어머님 모시고 사는 게 쉬운 줄 아세요? 저도 물어볼게요. 형님, 미안하지도 않아요? 양심 없으세요? 뭐? 양심? 동서 지금 말 다 했어? 아니요, 다 안 했어요. 저도 너무 힘들고 지긋지긋해요. 어머님 다 늙어서 몸에서 냄새도 나고 애들은 크는데 부모 입장에서 좋은 것만 보면서 자라게 하고 싶다고요. 그게 부모 마음 아니에요? 형님 같으면 다 늙은 노인네랑 이제 막 커가는 애들 같은 공간에 두고 싶으세요? 좋은 것만 보고 자라도 모자랄 판에 그걸 저희가 다 감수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저희가 이렇게 말하기 전에 형님이 생각이 있고 양심이 있는 분이면 알아서 챙겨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냄새나는 노인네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요? 그럼 형님이 어머님 모실래요? 그렇게 하실래요? 저도요, 너무 힘들어서 이젠 도저히 못하겠거든요. 형님이 어머니 모시고 살던가 아니면 앞으로 매달 생활비를 보내든가 하세요. 둘 다 싫으면 저 남편이랑 이혼할 거예요. 애고 뭐고 저도 이제 한계예요. 힘들어서 못하겠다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진짜 안 되겠다. 동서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후회요? 후회는 제가 아니라 형님이 하겠죠. 저 올해는 못 기다려요. 주말까지 답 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와, 미쳤구나, 니가. 제가 동서더러 어머님 모시고 살라고 했나요? 자기들이 먼저 어머님 전세금 빼서 같이 살자고 해놓고선 이제 와서 제 탓으로 돌리니 저도 더는 못 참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못 참겠는 건 그간 동서가 어머님한테 했던 행동들이었어요. 동서가 어떤 마음으로 저한테 이혼까지 들먹이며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면 제가 동서한테 돈 싸들고 가서 토닥토닥 할 줄 알았나 봐요. 정말 택도 없는 소린 거죠. 사람이 좋게 좋게 대하니까 우스워 보였나 봐요. 뻔뻔하디 뻔뻔한 동서의 행동을 보니 그동안 어머님이 동서한테 어떤 취급을 받으며 사셨을지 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한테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을 말해 주었어요. 제 말을 들은 남편은 앞으로 더 이상은 동서와 도련님을 가족으로 생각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렇게 며칠 후 주말 저는 동서에게 전화해 집으로 가겠다며 만나서 대화를 좀 하자고 했어요. 동서는 제가 돈이라도 주는 줄 알았는지 아주 의기양양하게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남편과 함께 동서네를 만나러 가게 되었어요. 어떤 표정을 지을지 참 궁금했습니다. 주말. 어머님, 저희 왔어요. 아이고, 너희 왔구나. 밥은 먹었니? 배고플 텐데 밥부터 먹자. 어머님, 지금 밥이 문제예요? 방에나 들어가 계세요, 좀. 야, 동서 너? 그래서 얼마 주실 건데요? 달에 얼마씩 주실 거냐고요? 저희 솔직히 어머님 모시는데 한 달에 백만 원 이상은 들어가요. 그 정도는 주셔야겠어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똑같이 한 집안에 시집 와서 누구는 시어머니 모신다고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 누구는 팔자 편하게 잘도 산다는 게 너무 불공평하지 않아요? 그래, 맞아. 형, 형수, 저 이 문제로 애엄마랑 이혼하게 생겼어요. 좀 도와주세요. 네? <laughs> 두 사람 지금 뭐, 뭐가 웃겨서 그렇게 웃으세요? 어머님 못 모시겠다고? 네, 못하겠다고요. 그래, 그럼 모시지 마. 네? 뭐, 뭐라고요? 그럼 모시지 말라고 누가 동서 보고 어머님 모시라고 그랬어? 아, 아니, 형수, 그럼, 그럼 나도 안 모실 거니까 형수가 알아서 엄마. 동서 지금 사는 집 전세금 빼서 어머님 전셋집 얻어드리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
네? 뭐라고요? 우리 집 전세금을 빼서 어머님 전셋집을 얻어주겠다고요? 형님 미쳤어요? 돌았어요? 그걸 왜 저희 돈으로 해요? 우리 집? 저희 돈? 동서가 집이 있어? 이 집에 동서랑 서방님 돈이 있어? 지금 동서네가 살고 있는 이 집 어머님 원래 사시던 전세금 뺀 돈에 우리가 빌려준 오천만 원으로 구한 집 아니야? 맞지? 네? 아, 아니. 자, 여기 이거 볼래? 오 년 전에 우리한테 돈 빌려갈 때 혹시 몰라서 작성해 놓은 차용증이잖아. 동서랑 서방님 지장까지 찍었고. 그치? 그러니까 무슨 말을 씨부리고 싶으면 일단 동서네가 빌려간 우리 돈 오천만 원부터 갚고 어머님 전셋집 뺀 금액부터 내놓고 씨부리면 될 것 같거든? 어머님을 모신다고? 누가 누굴 모시는데? 착각도 정도껏 해야 들어주지. 동서가 어머님을 모시고 사는 게 아니라 동서네가 어머님이랑 우리가 빌려준 돈으로 산 집에 얹혀 살고 있는 거라고. 알아? 시집 와서 시어머니 집 뺏어갔으면 책임을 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안 그래? 동서 양심 없어? 생각 없어? 지들이 능력 뒤지게 없어서 힘없는 노인네한테 얹혀 살고 있으면서 무슨 남이 해야 할 수고를 지들이 대신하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데, 결혼할 때 둘 다 집 구할 돈 한 푼 없어서 어머니 모시는 조건으로 어머님 전세금 빼고 우리한테 오천 받아서 얹혀 사는 주제에. 왜? 시어머니랑 한 집에 사니까 너희들이 모시는 것 같아? 그래? 그런 거야? 착각 좀 작작하지? 아, 몰라 몰라 몰라. 그, 그럼 우, 우리 이혼해요? 나 진짜 이혼할 거라고. 어, 해. 동서가 이혼하건 말건 아무도 안 말리고 관심도 없어. 동서랑 서방님이랑 이혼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해? 둘이 뭐 대단해? 그냥 어머님 집에 빌붙어 사는 기생충들 아니야? 오 년 붙어 살았으면 참 질긴 기생충들이다. 그치? 그래서 내가 딱 정확하게 말해줄게. 주말 끝나면 나랑 남편이랑 이 집 부동산에 내놓을 거야. 그러니까 나갈 준비해. 어머님 집은 전세금 들어오면 우리가 알아서 살 집 구해드릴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오케이? 원래 빌려준 돈은 회수하는 게 맞는 거니까. 그게 양심 있는 거니까. 그치? 어, 어머님, 어머님 무슨 말이라도 해보세요. 왜 계속 듣고만 계세요? 네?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싹바가지 없는 년을 봤나. 내가 그동안 손주들 생각해서 계속 참고 넘어가 주니까 지가 뭐라도 되는 줄 알고 지렁이 염병을 떠는구나. 너 내 성질 모르니? 순하게 대해주니까 다른 사람 같아? 응? 내 집에서 당장 나가, 이 쓰레기들아.
어, 어머님, 가, 갑자기 왜 그러세요? 지금 나가라고 하면 애들은 어쩌고요? 엄마, 왜 그래, 진짜. 너희랑 의절하는데 내가 너희 새끼들 생각할 거라고 생각해? 너희 애들 지금 네 친정집에 있잖아. 그럼 너그 엄마더러 봐달라고 하면 되겠네. 내 집에서 당장 나가. 경찰 부를까? 그래야 나갈래 이것들아? 혀, 형님, 어머님 좀 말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네? 너같이 주제 파악 못하고 은혜 모르는 인간들은 거두는 게 아니야. 어머님이 하라는 대로 해. 어디서 감히 이혼을 무기로 협박질이야? 당장 안 나가. 첫째야, 이것들 짐 다 밖으로 던져버려라. 어머님, 어머님, 잘못했어요. 엄마, 엄마! 동선의 부부는 결국 어머님 댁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와 남편은 며칠 후 집을 빼버렸고요. 그렇게 저희는 어머님 전세금을 되찾고 빌려줬던 오천만 원도 무사히 회수할 수 있었어요. 동서는 어머님께 전화해서 사정사정하며 빌었지만 어머님은 듣는 체도 안 하시더라고요. 원래 한 성격 하시는 그런 분이시거든요. 사람 잘못 건드린 거죠. 동서네는 결국 있는 돈 없는 돈 탈탈 털어서 원룸을 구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어머님은 이사간 집 주소도 동서네 부부에게 알려주지 않아서 명절에 올 수도 없게 되었고요. 전 이번 일로 역시나 은혜를 모르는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느꼈답니다. 에필로그. 어머님, 어머님, <laughs> 제가 잘못했어요. 어머님이 저희 좀 살려주세요. 네? 애들이, 애들이 밥도 못 먹고 있어요, 어머님. <laughs> 저희 엄마도 애는 못 봐주겠다고 저희더러 나가라고 그러시고. 저희 지금 구한 집은 곰팡이에 비 오면 천장에서 물까지 새고 있어요. 저희 진짜 이러다가 죽어요. 어머님, 애들을 봐서라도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네? 그래서 그게 뭐 어쨌다는 건데? 네? 어, 어머님. 엄마, 우리가 잘못했어. 어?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앞으로는 진짜 잘할게요. 개가 똥을 끊지. 너희 같은 것들은 처음부터 거두는 게 아니었어. 네 형 말대로 너 지금 그 나이 먹도록 네 힘으로 뭐 하나 한 게 있어. 아무것도 없지. 그런 너희들이 앞으로 잘하겠다고 퍽이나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다시는 찾아오지 마라. 어머님, 어머님, 제발요. 저희 애들 편하게 밥이라도 먹을 수 있게 해주세요. 제가 무릎 꿇을게요. 네?
네 무릎 따위가 뭐라도 되니? 냄새나는 노인네, 다 늙은 노인네. 그래서 젊은 너는 지금 여기서 뭐하고 있는데? 젊은 애가 그렇게 쓸모가 없어서 나처럼 다 늙은 노인네한테 무릎 꿇고 빌고 있는 거야? 죄송해요, 어머님. <laughs> 나이를 먹으면 말이다. 고집이 세지거든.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 한번 마음을 먹으면 절대로 죽을 때까지 마음 돌릴 일 없다는 말이다. 알겠냐? 엄마, 엄마, 제발. <laughs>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그래? 그렇게 죄송하면 이 집 파출부 노릇이나 좀 하든가. 네? 파, 파출부요? 그래, 파출부 말이다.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집으로 와서 저녁 아홉 시까지 집안일하고 파출부 노릇해라. 물론 임금은 없단다. 어, 어머님, 같이 사는 게 아니라 파출부를 하라고요? 너희들은 아직도 뭔가 단단히 착각을 하고 있구나. 자, 이거 봐라. 이거 내 유언장이다. 네? 유언장, 이걸 왜? 거기 읽어봐라. 나 죽고 나서 이 집 전세금을 포함한 모든 재산은 첫째 내한테 주기로 쓰여 있는 거 보이지? 그러니까 착각하지 말라는 거다. 혹시라도 나중에 나 죽고 내 돈 어떻게 해볼 생각이면 어린 반푼어치도 없으니까 그렇게 알아두라고. 아, 아, 여, 여보. 엄마, 우리 그럼 어떻게 살아? 못 살겠어? 자신 없으면 그냥 그만 사는 것도 방법이지. 너희 같은 부모 만난 애들만 불쌍한 거지. 애들이 무슨 잘못이냐. 너희가 잘못이지. 아무튼 간에 너희 살 길은 너희가 알아서 찾아. 아, 어머님, 저 이혼해요, 이랑. 진짜 이혼해요? 아직도 안 했냐? 어머님! <laughs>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